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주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령에 쓰였네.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말씀은 골로새서 1장 24절에서 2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예배의 시간 가운데 우리를 깨워주시고 불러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그 말씀 가운데 귀 기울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성탄의 새벽 가운데 더욱더 주님의 말씀을 구하며 상한 심령으로 아버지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나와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오직 주님을 향한 소망만 가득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 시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날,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날을 또 기억하고 기념하며 함께 예배하는 이 성탄절 새벽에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온 땅을 창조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창조주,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이 주인이신 것을 거부하고 자신이 주인이 되려고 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지 않는 그 삶에서 죄의 열매들이 나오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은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 십자가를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나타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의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선포할 수 있는 복음은 이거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다른 복음은 우리 가운데 없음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때문에 성탄절에 선포되는 이 골로새서의 말씀은 성도된 우리가 진정으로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앞구절에 이어서 바울은 골로새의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24절과 25절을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을 위해 받는 고난을 기뻐합니다. 자신의 몸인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께서 겪으셔야 할 고난의 남은 부분을 내가 겪을 수 있으니 그것을 기쁨으로 견뎌냅니다. 나는 특별한 사명을 받고 여러분을 돕기 위해 보내진 교회의 일꾼입니다. 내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숨김없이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24절에서 이야기하는 그리스도께서 겪으셔야 할 고난의 남은 부분은 계속해서 복음이 선포되고 교회가 세워질 때마다 겪게 되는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먼저 그리스도의 은혜를 그 사랑을 경험한 자로서 복음을 선포하고 교회를 세워감으로 말미암아 받게 되는 수많은 고난들을 기쁨으로 견뎌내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교회의 일꾼된 자신의 부르심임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성도님들께서는 그리스도의 어떤 고난에 동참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셨던 어떤 환난에 함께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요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어떤 고난을 경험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시대에 복음과는 정반대되는 사고방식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필연적으로 그 고난에 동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말이 부담스러우신가요? 그러나 성도님들, 우리가 생각해보면 기꺼이 고난에 동참한다는 것, 기꺼이 그 어려움에 함께하고 감당한다는 것은 사실은 우리에게 어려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너무나 익숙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더더욱 그러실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고난과 환난을 묵묵히 견뎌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이야기하지 못해도, 다 나누지 못해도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그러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수험생을 둔 부모님들, 특별히 자녀를 위해 수험생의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기저기에서 나오는 특강을 따라 들을 정도로 우리는 정말로 수고하고 헌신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자녀들을 위해서, 때로는 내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때로는 내 주변 사람들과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꺼이 고난의 길을 걸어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돈 받고도 못할 이 모든 일들을 기꺼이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자녀들을, 내 가족들을, 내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감당하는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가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영혼을 위해서 눈물 흘린 경험이 다들 갖고 있습니다. 바뀔 듯 바뀔 듯 바뀌지 않는 한 지체를 위해서, 한 수번을 위해서, 선교의 식구들, 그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며, 그래도 가슴으로 품으며, 그래도 힘든 일이 있을 때 두 팔 벌려 함께 나아가며, 돕고 섬기며 그 영혼이 주께 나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꺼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했던 경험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오늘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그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경험한 사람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기꺼이 동참하는 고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떻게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육체에 채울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너무나 간단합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요, 그리스도께서 먼저 바울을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그 사랑을 십자가에서 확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탄절은 그 사랑을 확증하시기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변함없는 신실한 사랑과 공의의 확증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선포하는 날인 줄로 믿습니다. 예전처럼 지체들이 품어지지 않으십니까? 예전만큼 교회를 위한 기도가 나오지 않으십니까? 예전만큼 성도를 위해, 지체를 위해 내 시간과 재정과 노력을 헌신하는 것이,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불편하십니까? 더 장애물이 많아지신 것 같습니까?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때에 전혀 기쁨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청년 리더들을 만나다 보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전도사님, 이제는 더 이상 품어지지가 않습니다. 이제는 그 친구들이, 그 동생들이, 그 선배들이 더 이상 품어지지 않습니다. 이제는 제가 리더를 내려놓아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좀 쉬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불평만 쌓이고 불만만 쌓이고 품어지고 사랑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이제는 저도 제 마음대로 제 생각대로 하고 싶습니다. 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 삶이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점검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인 것 같습니다. 내가 이 그리스도를 지금도 여전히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리스도를 사랑할 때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목표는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르심은 교회를 세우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장 먼저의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니까 그분께서 교회를, 공동체를, 그 한 영혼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시며 품으시는지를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교회를 품고 공동체를 섬기며 한 영혼을 향해 눈물을 흘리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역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난을 감당하면서까지, 감옥에 들어가면서까지, 매를 맞으면서까지, 마지막에 자신의 목숨을 잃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한 단 하나의 이유이자 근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시고 내 죄를 대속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실현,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은 것입니다. 28절과 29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어느 누구에게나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힘껏 사람들을 가르치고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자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위해 힘쓰고 애쓰며 내 안에서 능력을 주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힘차게 나아갑니다. 아멘. 사랑하는 한사랑교회 성도님들, 무엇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무엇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있습니까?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그 그리스도를 듣고 경험한 성도들이 계속해서 이 공동체 안에 세워져 가는 것에 기뻐하고 계십니까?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 소망 없이 목자 없는 양처럼 이리저리 헤매이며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성실하게 살아가도 이미 그 목적과 의미가 상실되어 있어서 하염없이 헤매는 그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것, 그것에 기뻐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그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왔을 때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았을 때의 목자의 심정처럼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의 삶은 얼마나 복음과 밀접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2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들이 그리스도를 깨달아 믿음이 강하여지고 더 풍성해지며 사랑으로 하나 되기를 진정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놀랍고 비밀스러운 진리, 즉 그리스도 그분 자신을 완전히 알게 되기를 내가 얼마나 바라는지 알아주십시오. 코로나 시기가 계속해서 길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렇게 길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만나기는 더 어렵고 함께 모여 예배하며 뜨겁게 기도하는 것은 점점 더 어려워져만 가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에도 나를 살리신 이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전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먼저 경험한 성도의 마땅한 본분임을 믿습니다.
성탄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 새벽에 무엇을 기대하시고 무엇을 기도하시겠습니까? 성탄절에 우리가 덕담을 나누며 축복을 빌어야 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도로서의 본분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더욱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고난에 기꺼이 함께하는, 그분이 겪으셨던, 아니 지금도 겪고 계시는 고난에 우리가 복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함께 걸어가는 한사랑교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성탄의 새벽을 밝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